영동지방에 엘엔지가 보급된 지 육 년 만에 양양군을 마지막으로 모든 시군에 도시가스가 보급됐습니다. 하지만 보급률이 낮아 소비자 요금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이어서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말 영동지방에 엘엔지 도시가스가 보급된 지 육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보급률은 여전히 높지 않아서 속초 육십구 퍼센트를 비롯해 강릉 사십이 퍼센트, 동해 삼십사 퍼센트, 삼척 십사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경우 가구당 삼백만 원 안팎의 적지 않은 설비비가 들어가고 엘피지를 쓰는 아파트는 가격이 엘엔지와 비슷해서 굳이 교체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적게 하다 보니 영동지방의 도시가스 소비자 요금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한국가스공사의 도매 요금은 지난달 말 기준으로 세제곱미터당 육백구십삼 원으로 소매 가격은 강원도가 일 년마다 심의를 통해 결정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육십사 원을 더해 세제곱미터당 칠백오십팔 원인데 비해 원주는 팔백십이 원, 춘천은 팔백사십삼 원 정도고 영동지방은 원주나 춘천보다 육에서 십 퍼센트 비싼 팔백구십구 점 육 원으로 책정돼 있습니다. 보급률이 높아져야 요금이 인하될 수 있어 시설 지원 확대가 필요합니다.
내년부터 도시가스 보급 오 개년에 따라 도시가스와 협의하여 이천이십사 년까지 도시가스 보급률을 오십팔 퍼센트로 확대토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와 각 시군은 올해까지는 시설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했지만 내년부터는 칠십 퍼센트로 지원을 확대해 보급률을 높일 계획입니다.
수요가 부담 시설 분담금의 보조 비율을 상향해서 그 자부담의 비율을 낮춰서 열, 그 요금 인하 정책을 가지고 있고요.
한편 태백시도 최근 시의회가 도시가스 공급사업 보조금 지원 조례를 제정함에 따라 내년 말부터 도시가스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한표입니다.